용인 기흥구 중동 백현마을 동일하이빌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2006년 동일토건 외 컨소시엄이 공동 준공한 14개 동 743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경매 대상은 2109동 23층 중 702호로 동백초등학교, 한들공원에 인접해 있으며 한숲공원과 동백역 인프라를 이용하기에 편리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감정가는 6억 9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최저 입찰가는 4억 8,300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6억 3천만 원에서 8억 원으로 파악됩니다. 입찰은 9월 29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시 점유자 및 소유자분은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 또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시세 대비 낮은 최저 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투자 가치는 충분합니다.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